친구들 안녕! 오늘의 이가빠지 연두가 한번 개미채집을 해보러 왔는데요. 개미가 여기 있거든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개미가 있죠? 이게 검은색이 개미예요. 한번 꽃도 가져와 봤는데요. 오늘 뭘 배울 것 같아요? 오늘 식물 같은 거를 배워볼 거예요. 오늘 이런 예쁜 꽃도 있고요. 오아시스 가져와 봤어요. 오아시스는 되게 물렁물렁하고 아주 재밌답니다. 일단 비닐을 잘라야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작은 꽃 이름 아는 사람 손 들어. 맞아요. 그 이름이 맞아요, 여러분이 말 이름이. 또 아니, 뭐 가지러 왔는데. 연두가 한번 저의 이를 꺼내볼게요. 연두의 이빨이 등장했습니다. 이게 이빨이에요. 더 재밌게 즐겨볼까요? 연두의 화장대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뭘 해볼까요? 안녕, 연두가 다시 오늘 더 2편으로 돌아왔습니다. 지요, 한번 용어 케이크를 봐주세요. 이렇게 꾸몄습니다. 안에는 없습니다. 한번 앵두와 이런 게 아주 많이 들어 있습니다. 봤던 거 말고
네, 다음에 이거는 뭐예요?
이것부터 설명할게요. 저의 가족입니다. 이거는 엄마, 이건 아빠, 이건 할머니, 이건 저입니다. 자, 이거는 저랑 엄마, 아빠가 한번 만들어 본 거입니다. 외계인 우주선입니다. 이거 보세요.
네, 이건 무슨 사진이에요?
연두가 롯데월드 갔었을 때 사진을 한번 액자로 꾸며봤어요.
아, 액자가 투명하네요.
아니에요.
흰색이에요?
네, 이렇게 꾸며봤어요. 이걸 어떻게 만드는지 설명을 해주겠습니다. 자, 일단은 자기의 사진을 갖고 하는 겁니다. 사진을 갖고 뒤에 종이 접시를 뒤에 받쳐주고 이렇게 네모 모양을 자르고 이쪽에다가 테이프로 붙여주고 꾸며주면 됩니다. 이걸로 붙이고 사진을 꾸미면 끝! 으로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줘서 고마워. 시윤아 너. 빠밤.
시윤이를 위해서 이렇게 한 거야?
아니, 그건 아니고.
음,
시윤이만 그런 게 아니야. 여러분도 고맙습니다.
네, 그럼 이제, 바이바이.
다음, 빠빠이.